안녕하십니까. 무민명리강의록 백팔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화 마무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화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어, 정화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정화 마지막 시간으로서 화의 이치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화오행 보는 법입니다. 일단 화가 많은 사람들은 이제 질병으로 따지면은 신경성, 정신병, 머리가 많이 아프다. 아무래도 화의 기운은 위로 상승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화가 많은 사람들은 좀 예민하고 까다롭습니다. 적극적이기도 하지만은 화는 심장을 나타내지요. 그래서 이 화의 기세가 많은 사람들은 혈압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화가 많은 사람들은 정신병, 아, 정신병까지는 아니고 뭐 머리가 아프다라든가 두통이 생긴다라든가 이런 쪽으로 어떤 질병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요. 혈액 관련 질병이라든가 호르몬 관련 질병도 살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예술, 예능, 미용, 돌아다니는 것, 특히 입 놀리는 것은 병화와 관련된 일이 많습니다. 스피커도 마찬가지겠죠. 못장사, 그림, 예술로 잘 풀린다. 예능, 예술, 미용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화려함의 뜻이고요. 그 다음에 눈에 띄고 이런 걸 말을 합니다. 옷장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목과 관련이 있겠죠. 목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살펴봐야 되고요. 사주에 화가 많은데 목이 없는 사람들은 좀 마음고생이 심합니다. 보호막이 없기 때문에 나를 보호해주는 역할하는 어, 뭐 부모님이라든가 윗사람이나 이런 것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혼자서 치열하게 부딪히고 살아야 됩니다. 그나마 강한 기세가 있는 사람들은 좀 덜하기는 하지만은 약한 사람들은 좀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화가 많은데 수가 없거나 때로는 수가 있었을 때 이럴 때는 어떨까요? 어, 화가 많은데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예능, 예술, 미용 이런 거와 어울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때로는 수가 많아서 화의 기세가 꺾일 때는 이런 뭐 예능, 예술, 화려한 이런 것들과는 좀 관련이 없겠지요. 때로는 화가 많은데 토금이 없다 이러면 이제 불의 기세가 너무 많아져서 불의 기세를 조율할 기세가 없기 때문에 조율하기 힘들기 때문에 좀 별로 여러 가지 면들을 좌충우돌하다 보니 좀 쓰임새는 그렇게 있지는 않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는 형상으로 바라볼 때는 이제 물체 이런 걸로 바라봤을 때는 보통 불, 뭐 불은 이제 태양불과 가스불, 라이터불 이런 걸 말을 하지요. 병화 같은 경우는 태양의 빛 에너지를 말을 하고, 정화 같은 경우는 불, 열 에너지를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비유할 때는 혈압, 심장, 뭐 때로는 소장 이런 어떤 쓴맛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고요. 또 화라고 하는 오행 자체는 아주 적극, 활발, 명랑, 행동력, 때로는 분노, 폭발, 뭐 때로는 예감, 직감 이런 것들도 많습니다. 화의 질병으로 따졌었을 때는 심장, 뭐 고혈압, 때로는 혈압, 눈과 관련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천간에, 천간에 화의 기세가 뚜렷하게 있는 사람들은 시력이 안 좋아요. 시력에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천간에 화의 기세가 있는 사람들도 시력 문제가 있을 것이다. 요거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주에 화가 많은 사람들은 어떨까요? 대체로 화가 많은 사람들은 말빨이 좋겠죠. 뭐 때로는 성격이 좀 급하기도 합니다. 행동력이 좀 뛰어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눈에 띄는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대표적으로 맨날 제가 얘기할 때는 뭐 포커페이스가 안 돼서 도박 이런 것들도 못합니다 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화가 많은 사람들은 일단 제일 먼저 움직임, 움직임, 또 시끄럽다. 그 다음에 그 행동이 액션이 큽니다. 행동이 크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람과 다툼과 충돌이라고 하는 것들도 많이 생깁니다. 그 반면에 화가 없는 사람들은 이것과 반대겠지요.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행동력이 조금 떨어지고 앞장선다라든가 눈에 띄는 액션들 이런 것들은 좀 약하기는 합니다. 그런 정도를 기억하시면 아까 화가 많은 사람의 없는 사람은 그런 역할들이 어떤 서로 상반된 역할도 있겠죠. 병화는 하늘의 태양과 같은 기질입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정화보다는 행동력이 조금 더 큽니다. 그러니까 정화는 불과 둘 다 불과 같은 에너지가 있습니다만은 정화는 먼저 뭐 예를 들어 하면은 발표해 볼 사람 이렇게 얘기하면은 먼저 손을 들고 행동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정화는 시켜준다. 내가 너가 한번 해봐봐 이렇게 말했었을 때 할 수는 있다. 근데 먼저 앞장서서 하기는 조금 기세가 약하다. 뭐 이런 정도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지만은 병정화 전부 다는 활동성과 행동성을 말을 하게 되고 음과 양의 차이들이 조금은 있다. 뭐 이런 정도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사제 유치는 화가 많으면 신경, 정신, 건망증. 봄에 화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대장간, 봄, 화전 및 농사를 짓기 위한 봄이라 불을 잘 다루며 번지는 불이다. 성격이 급하고 뒤끝이 없고 분명하고 간섭을 잘하며 인내심도 없고 의협심이 있다. 그래서 어, 화가 봄에 특히 화 같은 경우는 쓰임새가 많습니다. 특히 병화 같은 게 피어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태양빛을 받은 꽃과 태양빛을 못 받은 꽃은 좀 다르지요. 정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가 뭐 보온한다, 난로다 이런 의미로 생각했었을 때 보온하는 기질이 있었을 때는 뭐 꽃도 잘 피고 나름의 한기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 반면에 여름은 어떨까요? 뜨거운 여름이라 불이라 속만 뜨겁고 화가 찬다. 이럴 때는 이제 특히 힘듭니다. 불의 기세와 여름이라고 하는 절기는 서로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여기 아주 서로 뭐 뜨거운 기세가 있어서 염상의 기세로 흘러가기 전에는 이 여름에 뜨거운 태양 아래 뭘 반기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문제가 많고요. 특히 질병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몸이 쓸데없이 많이 아프기도 하고 이런 기질이 뚜렷하게 있습니다. 가을 같은 경우는 뜨거운 불로 활동력이 강하고 봉사를 많이 하며 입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 맞다. 이제 차가운 기세가 오다가 보니 태양빛도 좀 반갑고요. 그 다음에 정화의 난로의 빛도 반갑습니다. 특히 가을에는 태양의 특히 역할이 더 강하게 작용을 하는데 이럴 때 가을에는 병정화의 쓰임도 다들 양호하게 잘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정화의 기세가 있으면 좋지요. 그래서 화 얘기할 때는 정화 같은 경우는 특히 가을이, 병화도 가을이 좋다라고 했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겨울이 될 때는 다 쓰는 불이며 필요한 불이고 우애가 좋고 남에게 하며 남에게 호감, 호응을 받으며 인정도 받습니다. 누구든지 성품이 곧고 마음이 착하며 인정을 베풀려고 하고요. 겨울에 임수, 겨울화에 임수가 들면 흉하다. 아무래도 겨울은 차가운 기세인데 임이라고 하는 차가운 물과 강한 기세가 오게 되면 힘들 것이다. 뭐 이런 말의 설명입니다. 화는 시에 따라 태양도 되며 달빛도 됩니다. 그래서 화가 될 때 이제 뭐 수의 시라든가 차가운 금의 시라든가 이런 것이 왔었을 때 이 화와 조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것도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살펴봐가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화사주의 이치를 찾아봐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는 화사주의 이치를 볼 때도 여름에는 그렇게 쓰임이 없고요. 겨울에도 또 병화라고 하는 것들 자체는 뭐 별로 할 일이 없습니다. 내가 꽃을 피우지도 못할 것이고요. 또 열매를 맺게 하지도 못하지요. 그러니까 겨울에 병화의 작용은 그렇게 크게 쓰임이 없다 정도로 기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가 목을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 화가 목을 만났었을 때는 불의 기세 좋게 움직이는 것은 목이 뒤를 받쳐주기 때문이다. 특히 갑이라고 하는 것 기세가 불의 기세를 더욱 크게 만들어주지요. 불은 목에게 예의를 다합니다. 아무래도 불의 화의 뭐 이런 기세는 목이라고 하는, 때로는 뭐 을목 같은 경우는 도움이 그렇게 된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또 상황에 따라서는 도움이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예의를 다하기도 한다, 뭐 이런 말이고요. 목은 불에게 항상 베푸는 격이며 목이 가장 두려운 금이 오면 화가 이 금을 두려워하지 않기에 목은 화에게 예의를 다한다. 목은 금에게 극을 받지요. 근데 이 화가 이 금을 제어해 주니까 목은 화에게 예의를 다합니다. 뭐 이런 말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봄에, 봄 같은 경우 화는 뭐 협조다 생기고 뭐 이런 의미처럼 도움도 많이 받고요. 그 다음에 화가 화를 만나면 동지가 된다. 뭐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화가 좀 필요한 경우에 있었을 때, 뭐 내가 화의 기질을 필요로 할 때는 동지가 되기도 합니다. 불과 불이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나무과 나무를 만나면 라이벌이라 생각하는 것과 같이 불도 같을까요? 근데 이것도 불도 사주의 형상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불끼리 잘 조화를 이루는 형상인가 그렇지 않은가도 살펴봐야 되고요. 때로는 정화한테 병화가 필요, 어, 병화가 오느냐, 그 다음에 병화한테 정화가 오는가, 또 이것들도 화의 작용과에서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겨울이냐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살펴봐야 될 것이고, 동지가 된다라고 하는 것들도 살펴봐야 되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서로 힘이 되어주기도 한다, 뭐 이런 의미 정도까지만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꼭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니고요. 불은 당을 만들어 함께 한다는 거겠죠. 서로 힘겨루게 하는 것을 매력을 느끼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힘을 겨뤄서 우두머리가 된다면 더없이 보람을 느낄 것입니다. 서로 간에 도움이 될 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활발한 성분 때문에 언제나 어느 곳에 가리지 않고 나서기를 잘합니다. 형상적으로 볼 때 다섯 가지 오행 중에서 가장 변화무쌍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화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나무라든가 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떤 형태로 변화를 시키면은 그 변화대로 따라가거나 흘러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불은 자기가 마음대로 천방지축 움직이지요. 그래서 조금 다루기 힘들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래서 변화무쌍, 천방지축, 다양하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혼자 있으면 밝고 둘이 있으면 뜨겁고 셋이 모이면 태워버립니다. 이것이 불의 성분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나 둘이 있었을 때는 협조가 되기도 하고 어떤 걸 변화시키기도 합니다만은 세 개가 모이게 되면은 모든 걸 바꾸고 변화시켜서 쓰임새 없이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주변의 것을 모두 다 태워버린다 이런 의미의 뜻이겠지요. 그래서 이 불의 성분 하나냐 둘이냐 셋이냐, 때로는 상승의 작용까지 있느냐, 뭐 예를 들면 갑이 와서 이 불의 작용을 상승시켜 주느냐, 이런 것까지도 살펴봐야 됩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불이 불을 만나면 서로 융화한다고 보는 것이다. 이럴 때 이제 아까 했듯이 많이 모였었을 때 이런 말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화가 화를 생하는 경우는 무엇보다 불의 세력이 약해서 얼음 한 조각도 녹일 수 없었을 때 화가 화에 도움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사주가 춥거나 또 때로는 금수의 기세가 왕해서 화가 힘을 못 쓸 때, 이럴 때 화가 생을 받는다. 이렇게 약한 불은 남들이 눈여겨봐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약한 불이 세력을 지닐 때는 어, 세력이 있어야 이 금의 기운도 감당을 하고 물의 기운도 감당을 하는데, 이럴 때 다른 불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물이 많을 때는 나무로 물을 흡수하여 불을 도와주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극의 상황과 그 다음에 설계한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극의 상황과 힘의 기운을 설계할 때 이렇게 차이드립니다. 수극화의 작용들로 해서 불을 끄는 것은 물이기도 합니다만은 그 물로 불을 끄기도 합니다만은 온통 난장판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술에 불을 끄는 거는 흙으로 끄는 것도 괜찮은 작용이지요. 그래서 산불이 났었을 때 물을 가깝게 끌어들이지 못할 때는 흙으로서 덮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보존되게 만들어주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극으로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거는 뭐 목이 금을, 금이 화를, 때로는 뭐 토가 수를 뭐 이런 의미도 똑같습니다. 이런 것들로 극으로서 상대방을 제어하는 거는 결코 반갑다, 좋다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요거 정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극화가 되는 경우 불이 전혀 도움이 안 될 때 불의 세력이 대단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마찬가지겠죠. 금이 다 녹이고 물도 다 증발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불이 도움이 안 될 때는 내가 불의 기세도 뚜렷한데 그 다음에 금수의 기세가 약해서 불의 힘을 충분히 쓸 수 있었을 때 불이 더해졌었을 때는 모든 걸 다 태워버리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화가 서로 극의 작용이 됨으로 인해서 아무 도움이 안 된다. 근데 언뜻 도움이 될 것 같긴 하지만은 세상을 뒤엎어버리는 혁명가적인 기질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럴 때는 서로 천대받고, 여기 있죠. 불이 천대받으며 불이 불 자신도 싫어합니다. 이럴 때는 화가 화를 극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코 좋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화가 토를 만나면 자비심이 생긴다. 이거는 이제 힘을 뺀다는 의미겠죠. 화가 토를 만나면 객기가 자비의 마음으로 변한다. 시끄러운 불도 토를 만나면 본성이 나긋나긋해진다. 아무래도 불이 어떤 힘을 부드럽게 빼기 때문에 자신의 역할을 막 주변과 싸움과 다툼으로 인해서 절제가 되지 않고 부드럽게 기운이 죽어갑니다. 이런 말의 뜻입니다. 그래서 화가 토를 만나면 자비심이 생긴다. 인정이 많다. 이런 말이고요. 뭐든지 주고 싶어하고 심지어 간과 쓸개까지 빼주려는 사람이다. 이럴 때 이제 토가 희신의 역할을 했었을 때 요것도 특히 더 그런 작용을 합니다. 기신의 역할을 할 때는 그런 작용을 하지는 않지요. 근데 기신일 때는 아닙니다만은 희신의 작용을 할 때는 간과 쓸개까지 빼주려고 한다. 뭐 이런 거는 살펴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자비심이 생겨난다는 말이 생기고요. 여름날에 땅을 만져보면 알 수 있다. 발을 대지 못할 정도로 뜨끈뜨끈하다. 그래서 여름에는 우리가 황토 침대 이런 말들이 이제 여기서 불의 기세를, 여름에 불의 기세를 흙이 잘 흡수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뭐든 벌리려고 하고 사람이 잘 꼬이며 사업에 변화, 재주가 있다. 그래서 화 입장에 따지면 토는 식상이지요. 그래서 식상의 작용은 어떤 재주를 나타내고 재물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것들이 여기에 설명으로 있는 겁니다. 뭐든지 봄의 화의 토는 씨앗이 소중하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게 되고 승진, 명예, 위치 변동이 생기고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여름에 화의, 화의 토는 병화, 건강 나빠지고 기토, 병화에 우환이 생기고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건 뭐 아무래도 더운 여름에는 화의 기세가 그렇게 필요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을의 화는 금, 화의 토는 금전이 풀리고 문서도 생기며 못 받던 돈도 받습니다. 그래서 화가 토로 올라가서 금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역할들을 한다, 이런 말이고요. 겨울에 화의 토는 문서의 변화가 생기게 해준다. 가정에 평화롭게 해줍니다. 그래서 아픈 사람도 낫고 우환도 없어집니다. 뭐 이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화가 금을 만나면 엿장수 마음이다. 화는 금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강력하게 자신의 의도대로 금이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금은 화에 의해서 제어가 되고 화에 의해서 변화가 되지요. 그래서 이런 말입니다.
불은 인내심이 부족하지요. 화가 금에 의해서 그렇게 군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가 금을 만나면 힘을 못 쓴다. 음? 금이 서리면, 서리가 내리면 비닐하우스로 덮고 불을 피운다. 이 불은 나무를 살린다. 그래서 금이 있었을 때, 그 다음에 화의 작용, 목으로서 이 화를 돋궈주고 비닐하우스 작용, 이런 것들이 요즘에 이제 시대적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화가 수를 만나면 못마땅하다. 불은 그 본성이 위로 올라가는 성향이 있고 물은 아래로 내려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은 올라가고 물은 내려가는데 요즘에는 건강력으로 말할 때는 수승 화강 이런 말을 합니다. 물은 위로 올려야 되고 불의 기세는 아래로 내려야 됩니다. 이런 말이고요. 그래서 서로 상승과 하강의 기운이 서로 만나기만 하면 싸웁니다. 그래서 수화상쟁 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주에 수가 있고 화의 기세가 많았었을 때 이 중간에 목으로서 통관을 시켜주는 역할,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과 불이 싸울 때 중간에 수라고, 목이라고 하는 것에서 그걸 부드럽게 흘러가게 만들어주는 것들도 아주 필요하다. 뭐 이런 정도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날이 무척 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